여러분 안녕하세요. 도전하는 강사 문수빈입니다. 오늘 수빈이는 일찍 마쳤답니다. <laughs> 여러분들한테 그 여자의 이별, 그 남자의 이별에 대해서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남녀 심리백서. <laughs> 인생은 사랑, 돈, 성공 그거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 <laughs> 특히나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사랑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랑. <laughs> 우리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항상 가슴에 누군가를 사랑하면서 살아가잖아요. 뜨거운 가슴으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그 여자의 이별, 그 남자의 이별에 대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누구는 주말마다 소개팅 건수가 줄줄이 굴비고 누구는 닭살 커플 돼서 행복하다 할지 모르지만 누구는 지금 이 순간 이별의 쓴잔을 마시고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가만 보면 남자와 여자는 참 많이 다르다. 여자는 이별하는 순간까지 힘들어하지만 남자는 설마 설마 한다고 한다. 하지만 헤어진 다음 날엔 여자는 금세 현실로 받아들이고 남자는 인정하지 않는다고 한다. 여자는 지난 시간을 지우려 하지만 남자는 추억을 모두 갖고 간다. 여자 역시도 옛날의 추억들을 다 가슴에 묻고 살잖아요. 그렇지만 남자들도 이렇게 산다는 거는 좀 의아합니다. 정말 남자들이 가슴에 묻고 살는지 정말 궁금하네요. 남자는 이별의 아픔을 술로 달래지만 여자는 더 좋은 남자를 찾아 두리번거리고 남자는 힘들 때마다 여자에게 전화하려 하지만 여자는 휴대폰에서 남자의 흔적을 싹 지워버린다. <laughs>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자는 헤어질 때까지 고통의 순간을 보내지만 이별한 남자에겐 미련이 없는 것. 남자는 쉽게 그녀를 떠나 보낼 수 있어도 미련까지 못 보낸다는 것. 은하계부터가 다른 남녀의 심리를 인정하면 남녀의 만남이 좀 쉬워질까? <laughs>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 인류가 멸망할 때까지 사랑의 심리는 잠들지 않을 것 같아요. 사랑이 인생이니까요. 여러분의 사랑을 응원하며 안녕.